저는 문예람이고 다 아시겠지만 여기 계시는 문 목사님의 딸이자 기쁘고즐거운교회 건반을 맡고 있습니다. 솔직히 아직 많이 부족해서 부담스러웠던 간증이었는데 어제 캠프 때 분위기가 묘해져서 이 자리가 더 떨리네요. 어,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간증이라 많이 부족하지만 오늘 제가 하는 간증을 듣고 하나님 앞에 한 발자국 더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예배를 드려온 모태신앙입니다. 일요일에는 무조건 엄마 아빠 손에 이끌려 예배를 드려야 했었고 일요일에 교회를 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서 교회를 안 다닌다는 친구를 보면 신기하기도 하고 내심 부러운 마음도 들었었습니다. 주일헌금은 항상 아빠가 예배 전에 주시던 천 원을 냈었고 나중에는 그것마저 안 내고 문구점에 가서 군것질을 하는 데 썼었습니다. 가끔 명절 때나 큰 돈을 받을 때면 어김없이 그중 일부를 가져가서 십일조 봉투에 넣으시는 아빠가 정말 미웠습니다. <laughs> 어, 그렇게 하나님 만날 생각도 안 하고 아무 생각 없이 교회를 다니다가 사춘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때부터 교회를 가는 것이 점점 싫어지고 왜 다녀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다른 친구들은 다 노는데 저만 항상 교회에 하루 종일 있는 것이 너무 싫었습니다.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빠가 직장에서 나오시며 가정 상황이 안 좋아졌습니다. 아빠는 교회를 위해 헌신한다며 모든 것을 내려놓고 홀로 광주에 내려가셨습니다. 저는 아빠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충분히 직장에 다닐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모든 것, 교회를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기에 아빠는 우리 가족 생각은 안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하나님만 믿고 살아가는 아빠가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아빠가 충성하고 헌신하던 교회에서 또 저희 가족이 십 년 넘게 다녔던 교회에서 버림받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족은 다른 교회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교회를 옮기며 저희 가족은 교회 뒤편에 있던 사택에 살게 되었고 저는 또다시 전학을 가게 되었습니다.
전학을 간다는 것은 저에게 큰 스트레스였습니다. 저는 초등학교만 다섯 군데를 다녔고 심지어 학교를 이 주간만 다니고 다른 곳으로 전학을 간 적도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는 항상 전학을 갈 때마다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괜찮아. 너는 적응력이 좋으니까 금방 적응할 거야. 이 말이 위로의 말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저는 이 말이 너무 싫었습니다. 익숙함을 떠나 새로운 삶에 적응하는 것이 너무 싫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련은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희 가족을 또다시 교회에서 버림받게 하셨습니다. 저희 가족은 교회에 있던 사택에 나와 주택가에 있던 낡은 이 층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겉모습만 봐도 나 가난해요 라고 써져 있는 것 같은 집이 너무 쪽팔렸고 제대로 된 직장이 없었던 아빠와 떡집에서 알바한다는 엄마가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리고 당시 육 학년이었던 저는 애들과 무리지어 다니는 게 좋았고 사고를 치는 것이 자랑인 줄 알았습니다. 새벽에 몰래 집 밖으로 나와 방황을 했었고 심지어 학교 끝나고 남자애들과 무리지어 담배를 피웠었습니다. 이때 제 신앙심은 완전히 바닥이 되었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떻게 저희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저희 아빠가 불쌍하지도 않으십니까? 지금까지 저희를 보고 계시지 않으셨던 겁니까? 그리고 저는 엄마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는다고. 그냥 불교나 다른 종교같이 만들어진 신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랬었던 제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삼 일 뒤가 제가 하나님을 만난 지 딱 일 년이 되는 날이기도 하고 제 친구가 하늘나라 간 지도 일 년이 되는 날이라 가슴 한편이 먹먹하기도 합니다. 일 년 전 저는 담임 선생님과 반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가게 되었었습니다. 숙소에 가서 고기도 구워 먹고 베개 싸움도 하고 새벽까지 게임을 하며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다음 날에는 아침을 간단히 먹고 일정에 있던 대로 해수욕장을 갔었습니다. 사실 원래대로라면 갯벌을 가기로 했지만 바다를 보고서는 물에 들어가 놀기가 바빴습니다. 선생님이 주차하러 가 계시는 동안 저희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깊은 곳에 가서 놀자 하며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었습니다.
파도 치는 순간에 몸이 뜨는 게 너무 재밌어서 그게 위험한 행동인 것도 모르고 놀다가 순간 갑자기 땅에 발이 닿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모두 다 당황하여 물속에서 빠져나오기가 급급했고 저도 물 밖으로 나오려 헤엄쳤지만 앞으로 안 나가지고 오히려 애들과 점점 멀어졌습니다. 뒤를 보니 친구 두 명이 살려달라며 뒤로 떠내려가고 있었습니다. 혼자 떨어지는 게 무서워 그쪽으로 가려고 했지만 손이 닿지 않아 저는 혼자 떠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설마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나겠어? 라고 생각했었던 일이 저에게 일어났습니다. 몸에 힘은 빠져가고 숨쉬기도 힘들어지고 진짜 정말로 죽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몸을 힘을 빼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몸에 물이 뜨자마자 수만 가지 생각이 들다가도 저는 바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했습니다. 계속 살려달라고만 하다가 무심코 하늘을 쳐다보니 갑자기 마음이 평온해졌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것임이라. 라고 저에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에 차듯이 하늘을 향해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쓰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저를 통해 행하실 일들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살려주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니 저는 두려울 것 하나 없어졌습니다. 오히려 든든했습니다. 살려주세요라고 말하지 않고 저는 분명히 살아날 것이라는 확신이 섰습니다. 그렇게 파도에 몸을 맡기고 있다가 어느 순간 발을 뻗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을 뻗어보니 땅에 발이 닿았습니다. 저는 발이, 발이 땅에 닿자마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실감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를 살려주신과 동시에 친구의 목숨도 앗아가셨습니다. 저에게 겪어보지 않는 새로운 것들을 겪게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지금까지 여기까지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으시나요? 솔직히 여기 계시는 분들 대다수 분들이 아직 확신에 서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하나님은 정말로 살아계시고 지금 이 가운데도 저희들을 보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저는 요즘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이 년을 못 버티고 다른 곳으로 옮겨 다니던 이 년살이 가족이 이곳에서 이 년을 넘기고 벌써 삼 년을 받아보고 있다는 것이 놀랍기도 하고 정말 감사합니다. 또 이곳에 이렇게 좋은 분들이 보이게 해주셨습니다. 저희 아빠가 저희, 제가 어렸을 때 항상 해주시던 말이 있습니다. 우리 가족은 교회에서 모델이 되는 가족이 될 거야. 아니, 전 세계의 모델이 되는 가족이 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저희 가족뿐만이 아니라 이 교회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 모두가 모델이 되는 삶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모두가 빛나는 모델이 되고 빛나는 기쁘고 즐거운 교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지금까지 많이 부족한 간증이었지만 끝까지 귀 기울여 주신 성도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이런 기회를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